김건희 특검팀에서 조사를 받은 뒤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양평군 공무원에 대해 경찰이 시신 부검을 진행한다. 하지만 유족은 부검을 반대한다는 입장이다. 양평경찰서는 10일 숨진 양평군 면장 A씨의 부검을 13일 진행할 예정이라고 11일 밝혔다. 경찰은 시신의 상태와 유족 진술, 현장 상황 등을 종합할 때 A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하면서도 정확한 사인 확인을 위해 부검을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다. 하지만 유족 측은 부검을 원치 않는다고 입장이다. A씨를 대리했던 박경호 변호사는 11일 기자들에게 유족들께서 부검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다며 부탁을 받아 경찰 측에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 말했다. 그는 경찰이 유서를 가지고 있다는데 공개를 안 한다고 한다며 유족도 못 봤다고 하신다고 전했다. 박 변호사는 특검이 강압 수사는 없었다고 한 데에 대해 특검 스스로가 강압, 회유 등을 안 했다고 해서 안 한 건 아니다라며 조서 열람을 먼저 신청한 뒤 조서를 보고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판단해서 진행하겠다. 제3자인 검찰이나 경찰에게 맡겨서 진행하도록 하는 게 정상이라고 설명했다.